자, 옆 사람하고 또 한번 합시다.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하고 놀라운 축복이 많습니다. 그 중에 여러분 기도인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구하라 그리하면, 예, 알긴 뚫어져요. 찾으라 그리하면, 두드려라 그리하면, 예, 다른 건 몰라도 이 세 가지만 알아도 되잖아요. 예? 능치 못함이 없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성취하고 이루어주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너희가 믿음으로 구하면 들어주겠다고 하니까 그 하나님 앞에 부지런하게 열심히 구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한 연고라. 네 탓이다 그 얘기예요. 하나님은 그 아들을 죽이기까지 우리를 사랑했고 그 아들을 죽이기까지 우리를 사랑할 뿐만 아니라 내가 너희들에게 내 아들을 죽이기까지 너희를 사랑했는데 내가 뭘 아끼겠냐 그 얘기예요. 예? 한번 합시다. 아멘이 이쪽이 처량해. 뭘 아끼겠냐 그 얘기예요. 은도 금도 땅도 다 내 거다 그 얘기예요. 그러므로 성경을 창세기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를 가만히 보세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믿고 그 언약의 약속을 믿고 그분이 반드시 기도 응답을 해준다는 사실을 믿는 자들은 다 기도했어요. 다 기도했을 뿐만 아니라 다 응답받았어요. 그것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 아니에요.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그것들을 깨달아 안다면 우리도 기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이 또 이쪽 두고도 안 해. 안 하니까. 안 할 거니까. 아멘 안 하는 거 아니야. 안 할 거니까. 자, 그래서 오늘은 네 번째 합심기도의 능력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정말 여러분 두세 사람이 모여서 내 이름으로 합심하여 기도하면 내가 거기에 있고 너희들의 기도를 들어주겠다고 그랬어요. 그 사실을 성경에서 유추하면서 더 합심기도의 능력을 깨달아 알고 기도하는 일에 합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자, 오 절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예. 오 절에 보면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빌더라 그랬어요. 그 이에라는 말은 이런 말입니다. 그런 고로. 자, 왜 그런 고라는 말을 썼고, 왜 베드로가 옥에 갇혔고, 왜 교회가 베드로를 위해서 열심히 빌었다라는 얘기가 전제된 게 뭡니까? 헤롯이 교회를 파괴하려고, 하나님의 사도들을 죽이는 이러한 일들을 자행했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교회가 기도했다 그 얘기예요. 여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건, 우리는 영적 싸움을 싸우는 자들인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고 에베소서에서도 얘기하잖아요. 우리의 싸움은 공중권세 잡은 마귀와의 싸움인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시고, 그 아들 예수는 나와 여러분들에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성령이 부활시키셨어요. 그런 다음에 교회를 세우고 교회에 성령이 찾아오셨고, 성령이 오시고 성령을 모신 자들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게 교회예요. 건물이 교회가 아니다 그 얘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와 범죄하지 않았던 그들과 영광과 찬양과 교제 속에서 모든 감사와 존귀를 받고자 함이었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사단이 그것들을 미혹해서 꼬드겨서 범죄하여 그 관계를 깨뜨려 버리니까 주님은 그 관계를 회복하려고 하루가 천년같이 천년이 하루같이 참고 기다렸다 그 얘기예요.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를 보내주시고 이 일들을 이루어서 교회를 세웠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면 그 교회의 역사가 얼마나 부흥의 역사가, 성령의 역사가 뜨겁게 강하게 또 신속하게 복음이 전파되며 교회가 세워집니다. 그런데 사단이라는 놈은 헤롯을 들어서 세상의 권력자를 들어서 정치가를 들어서 세상에 힘 있는 자를 들어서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멸시하고 파괴하고 교회에 참으로 일꾼들 사도들을 죽이려고 하는 일들을 구상했다 그 말이에요. 그것들을 행동으로 옮기며 그 사도들의 대표가 누굽니까? 베드로 아니에요? 그를 잡아 가두고 오게 이제 가뒀다고 얘기해요. 그런 거로 교회가 합심해서 뭐 했다? 기도했다 그 얘기예요. 이게 영적 싸움의 비결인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우리의 싸움은 정치가들하고 정치쇼하는 자들하고 싸우는 싸움이 아니다 그 얘기예요. 교회를 파괴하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교회의 주의 종들을 대적하는, 죽이려고 하는 이러한 사단과의 영적 싸움이라는 걸 여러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폭력으로 맞대항하지 않는 겁니다.
그들이 참으로 세상의 방법을 가지고 이렇게 핍박이 올 때 세상의 방법과 동일하게 이렇게 맞짱 뜨는 거 아니다 그 얘기예요. 우리의 영적 싸움은 바로 여기 십이 장에 교회가 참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는 것들을 기억하면서 영적 싸움의 비결은 하나님 앞에 기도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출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바다를 건너가고 이렇게 진행할 때 제일 먼저 쳐들어온 게 아말렉이잖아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변변찮은 뭐 군사훈련도 못 받았고 또 무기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적군이 쳐들어올 때에 모세가 하나님 앞에 손을 들었습니다. 또 힘이 딸려서 손이 내려오면 우리가 이스라엘이 지니까 아론과 훌이 손을 받쳐 들었습니다. 기도로 싸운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그랬더니 기도로 하나님이 승리케 한 모습을 첫 번서부터 보여주잖아요. 또 미스바에서도 블레셋 나라가 쳐들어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이 이렇게 말합니다. 야, 하나님께 내가 제사하고 기도하겠다. 그랬더니 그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식을 합니다. 아니, 전쟁이 붙었는데, 전쟁이 시작됐는데 금식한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예? 그러면서 그들이 일제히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큰 우레소리로, 예? 한번 내, 내가 여러분들이 한번 시작. 큰 우레소리로 시작. 아이, 그 우레소리를 내라는 거지. 큰 우레소리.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요. 다시 큰 우레소리로 시작. 우랑탕탕탕탕 끝났죠. 기도할 때 이런 역사가 일어났다. 그것이 성경의 곳곳에 나타난다고 얘기해요. 육이오 전쟁 때에도 유월 달에 장마철에 비행기가 뜨지를 못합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이렇게 말합니다. 피난 당한 그들에게 나도 금식하겠습니다. 목사들이여, 장로들이여, 교인들이여, 금식해 주시오. 비가 오지 않도록. 그랬더니 그 말을 들은 그들이 초량교회에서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부르짖습니다. 거기서 밀리면 대한민국 존재는 사라지는 겁니다. 다 죽는 겁니다. 절대절명의 위기 속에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그런데 비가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낙동강보가 떨어졌다? 오리알 떨어지지 떨어졌다. 그래서 우리가 이만큼이라도 이겼다.
세상엔 뭐 맥아더가 인천 상륙작전에서 이겼다 그러지만 여러분 배후에는 기도하는 성도들의 합심 기도를, 금식하며 기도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역사했고 하나님이 싸워줬고, 아멘은 왜 아니야? 하나님이 역사했고 하나님이 싸워줬고 하나님이 승리케 해 주셨다 그 얘기예요. 여러분 믿어집니까? 그분이 살아계신 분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여러분 기도할 때에 옆에 있는 누가, 나와 기도하는 사람이, 기도하는 무리 숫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한 명 나나 기도하던 두세 명이 모여서 기도하던 교회가 합심해서 기도하든지 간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기도를 듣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믿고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응답하신다는 얘기예요. 믿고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즉각 역사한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보고 듣고 배우자 그 말이에요. 환상 볼 거 없잖아요. 성경에 그렇다면 우리가 성경에서 아, 하나님이 그렇게 했구나, 그러면 우리의 믿음의 근거는 성경, 성경 아니에요? 자, 그래서 두 번째로 이렇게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그들이 교회가 존폐 위기에 있습니다. 무지막지한 사단이 공격을 해옵니다. 세상의 권력을 세워서 세상의 무력을 가지고 세상의 힘을 가지고 옵니다. 당일 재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합심하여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했고 베드로만을 위해서 기도한 것이 아니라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교회의 생존을 위해서, 교회의 참으로 존폐를 위해서 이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기도한 겁니다. 기도하는 순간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자, 네 폐에 양손과 양발에 착고를 채워서 베드로를 감시하는 겁니다. 왜? 옛날에도 하나님이 풀어줘갖고 베드로가 나간 거 헤롯이 알거든. 예? 그래서 캄캄한 지하 감옥에 가둬놓고 이제 베드로인데, 여기서 또 하나 우리가 베드로를 한번 살펴봅시다. 너도 급해지 하는 비자 그 계집종의 얘기로 아니라고 예수를 부인하고 저주했던 사람이 베드로 아니에요. 하고 내 때 도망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성령 충만 받은 베드로 보세요. 콜 잡니다.
천사가 후련히 와서 어떻게 합니까? 안 일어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옆구리를 탁 치니까 일어난 거 아니에요. 아, 내일 죽는데 이렇게 잠을 잘 수 있다는 건 평안 아니면 여러분 못 잡니다. 이게 순교자들도 보면은요, 이게 뭐 자신의 의지 갖고 되는 거 아닌 것 같아. 이런 평안이, 이런 담대함이, 이런 안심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자, 열심히 여러분 한번 보세요. 공간은 다릅니다. 상황 전개도 다릅니다. 이쪽에서 베드로를 할 수 있는 유일무이한 방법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그 초대교회 교인들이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서 감옥에 문이 닫혀 있고 쇠사슬에 있는데, 자, 베드로를 발로 툭 차니까 쇠사슬이 풀어졌더라. 베드로 보기라는 거예요. 유일이 컴. 그 베드로가 환상인 줄 알고 따라 나오니까 어디까지 와? 바로 교인들이 기도하는 그 대문까지 하나님이 인도했더라. 여러분 성경을 이렇게 보십시오. 참 신기하고 참 신기하고 참 신기하고 아멘 할 때까지 해야 되겠네. 참 신기하고 놀라운 분 아니에요. 그냥 마냥 하늘에다 허공에다 대고 주여 하고 이렇게 총성 떠는 게 기도 아니다, 그 얘기예요. 기도하는 순간 하나님은 들으시고, 기도하는 순간 천사를 보내서 베드로를 건져내잖아요. 살려내잖아요. 왠 줄 아십니까? 예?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한 역사 때문에 아닙니다. 교회를 세우려고 하루가 절년같이 절년이 하루같이 졸지도 주무시도 아니하시고 참고 기다리시다가 때가 참에 그 아들을 보냈고, 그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참으로 십자가에 고통당한 건지 참 보고 참으시면서 견뎠다가 교회를 세웠는데, 아니 정말 이 헤롯 같은 손으로 톡 튀기면 갈 수밖에 없는 이러한 자들한테 교회가 망가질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교회가 망하지 않고 교회가 승리하고 교회가 왕성해지기를 원하는 건 누구 생각입니까? 하나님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은 교회를 왕성하게 해서 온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망가지지 않는다, 그 얘기예요. 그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목적을 여러분들이 먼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을 구하기 전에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 기도했던 교인들의 기도는 바로 주님의 생각, 주님의 마음, 주님의 목적과 같았다 그 얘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본질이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의 욕심을 채워줄 생각도 일도 안 갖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욕심을 가지고 여러분 신세 한탄하고 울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한다면 그분은 어떠한 수단, 어떠한 방법을 가지고도 문제를 너끈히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을 발견하는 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하라 그리하면 얻을 것이고, 찾으라 그러면 만나주시고 두드리면 열어주겠다고 하신 분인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초대교회 교인들이 베드로와 교회의 존폐를 위해서 기도했을 때 그 역사를 이뤘던 그 하나님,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고 우리 교회의 하나님, 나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분은 살아계신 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또 기도할 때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자, 우리 오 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예, 여기 보면 간절히 기도했다 그랬어요. 여기 간절이란 말은 뜨겁게, 간절이란 말은 열렬히 기도했다고 말이에요. 자, 한번 해보시다. 아버지. 아, 아니, 손, 손, 고상하게 인격적으로 해봐. 아버지, 베드로가 갇혔어요. 구해주세요. 예, 생각하는 노댕처럼 이거 아니었다고 얘기해요. 여기 보면. 아시겠습니까? 간절이라는 말은 열렬이라는 뭐예요? 한번 해보시다. 실습이 중요한 거니까. 또 영표하고 영근이 준비해라. 시킬 테니까. 자, 시작. 이방실 집사가 법문 연습 마치고 왔으니까. 자, 대표로 한번. 아, 내가 칠월 달에 이렇게 시키는 사람들 하나님께 자꾸 지적하는 게 안병찬 집사부터 니들 가르쳐 주려고. 이방실 집사도 자, 시작. 했어요?
주여 아버지 이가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목을 놓아 부르짖으며 창자가 끊어지지. 왜? 사느냐 죽느냐 아니, 패하느냐 승리하느냐 아니. 이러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데 이 초대교회 교인들은 열렬히 뜨겁게 간절하게 그렇게 기도했다 그 얘기예요. 그러므로 기도할 때 주문해 오듯이 그냥 이렇게 가나다라마바사 아다차카다바 이렇게 하는 거 아니다 그 얘기예요. 합심하는 거죠. 합심하는 거죠. 이 합심할 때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합시다. 따라서 합시다. 나 하나쯤이야. 예, 이렇게 생각하면 합심이 아니죠. 여기 몇 명이 모였는지는 모르겠어요. 마가다락방에 백이십 문도가 모였다니까 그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우리 사이즈보다 조금 작은 것 같아요. 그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간절하게 합심해서 그들이 기도한 거 아니에요? 예, 여러분 합심 기도할 때 소리내고 열렬히 기도할 때 아버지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 지금 내가 이제 선포를 했어요. 이제 아버지 하는 사람은 이제 등짝을 안 때리고 뒤통수를 팍 빼요. 그래야 눈에서 불이 나오는 거니까. 그래도 안 되면 안경 벗겨놓고 그냥 눈을 팍 찔러서 눈에서 불 나오고. 내가 너무 과격한가? 아니야. 그렇게 해서라도 황선미 집사 깨워야지. 언제까지 애 보고 거기다 예 하고만 있을겨. 그렇다는 얘기야. 또 나 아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습관적으로 나 하나쯤이야. 남들은 소리 질러 간절하게 기도하는데 목 쉴까 봐. 예. 소리 지르면 힘들까 봐 이렇게 하는 기도는 힘이 능력이 나타나지 않잖아요. 제가요, 그 옛날에 그 젊었을 때 운동을 참 좋아했어요. 그럼 군, 그 충남 연기군 조치원읍 상동 백 번지가 우리 고향인데요. 그 국민체육대회를 해요. 그러면 그 각 이제 읍에서 면에서 이제 이렇게 선수들이 나와서 하는데 종합평가를 하는데 마지막에 뭐냐면 줄달리기, 댕기기 그걸 하는데 그거만 하면 종합 우승해요. 그래서 유도, 역도, 보디빌딩 하는 이런 사람을 이제 선수로 뽑았어요. 그러니까 그 결승에 나온 그 서면이라는데 그 면에 있는 사람들은 농사꾼 아저씨들이에요. 예? 삐쪽 마르고 새까맣고 이게 몸무게를 재봐도 겜새, 등치를 봐도 겜새. 뭐 객관적으로 볼 때는 우리가 우승해요.
예? 그래갖고 이제 가운데다 놓고 떼할 때 우리가 하찮게 보고 이제 이겼다고 했는데, 아니 거기 면장 아저씨가 딱 나오더니 빨간 깃발을 댑디다. 그러더니 뭐냐면 영차 영차 하면서 그들이 하는데요. 어, 우리가 끌려가서 졌어요. 그 삼세 번 아니에요? 그 두 번째는 전부 뻥 떨어져 갖고 어, 왜 졌냐? 이해가 안 돼요. 그 두 번째 더 해보자 갖고 제일 무거운 사람들을 뒤에다 놓고 이제 뒤에 버티라고 두 번째 했는데도 우리는 그 졌어. 왜 졌다고 생각하냐, 영표야? 대학생이니까. 직원주 집사님 왜 졌다고 생각합니까?
네, 합심하여서 영차했습니다.
예?
같이 이루어서.
예. 그 얘기가 맞는 얘기가 뭐냐면 그들은 면장이 깃발할 때마다 영차할 때 영할 때 잡아당겼고 차할 때 다음 동작으로 들어가면서 이게 힘을 그 이십 명이 똑같이 쓴 거예요. 우리는 내 힘을 쓴 거고 각자 힘을 쓰다가 보니까 각자 힘이 합심한 힘한테 끌려가더라, 그 얘기예요. 나 하나쯤이야? 아니죠. 나 개인적으로 아니에요. 합심할 때 이런 파워가 나오더라, 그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도 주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합심기도의 능력이 여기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나, 나 같은 거, 하찮은 것, 보잘것없는 것, 내 기도들 아니에요. 똑같이 합심할 때 열렬히 간절하게 소리 질러 기도할 때 하나님은 들어주신다는 사실을 믿어지면 아멘합시다. 어떤 문제가 앞으로도 우리 앞에 전개될지 모릅니다. 어떤 위험한 상황들이 나라와 민족 위에도 교회 위에도 여러분들의 가정의 일들에게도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녀들에게도. 그럴 때 여러분 합심하시기 바랍니다. 환난 날에 네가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하잖아요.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합심하여 기도했더니 역사하셨잖아요. 이 놀라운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일이고 헤롯이 군사들을 통하여 옆에 지키고 있어도 감당 못하는 일 아닙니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다라는 걸 여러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제가 자꾸 이제 나이가 먹다 보니까 옛날에 기도할 때 했던 생각들이 자꾸 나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생각나는 게 뭐냐면 그 목요일마다 그 목사들끼리 모여서 서너 명이 이제 기도원 가갖고 밤새도록 기도했습니다.
비가 오는 날에는 비닐 봉지 이렇게 갖고 위에 쪼매갖고 여기 쪼매갖고 밑에 비 새지 않게 하고, 눈보라가 몰아치는 겨울에도 그렇게 가면 눈이 밤새도록 가면 쌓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러 다녔어요. 그러니까 니들도 그렇게 기도하라는 얘기 하려고 하는 게 내가 의드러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 해놓고 기도했다고 하지 말고. 근데 한날은 그 예배당 안에서, 그 기도원 예배당 안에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어, 밤새도록 기도를 하는데 그 친구 선교사가 딱 생각나면 그를 위해서 기도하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친구 목사를 깨워서요. 어이, 그를 위해서 기도하라. 우리가 뭔지는 몰라도 합심해서 기도하자. 그래도 밤새도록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일 년이 됐는데 그 친구가 이렇게 휴가를 맡아갖고 왔습니다. 그러면 막 울어요. 그 둘로스라는 배 탔는데 뭐 했냐니까 일 년 동안 배 밑에 해갖고 담아내기만 까다 왔대요. 선교사가. 그게 이제 그들 거기에 훈련이지요. 그러면서 아, 부끄러워. 근데 나중에는 한다고 선장이 됐어요. 그래서 선교하러 가는데. 여러분 처음부터 높아지려고 하지 말아. 어디를 가도 담아내기 까는겨. 양파. 근데 이 친구에게 내가 물어봤어요. 날짜까지 적어가고 그때 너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그랬는데 어? 무슨 일이 있었냐 그랬더니 독일로 처음에 비행기에서 내려서 갔는데 같이 간 한국의 선교사 하나가 귀신이 들렸다는 게. 그러니까 같은 코리아니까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다가 자기도 미칠 뻔했대요. 그런 위급한 상황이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를 시킨 거 아니에요. 그 밤. 뭣도 모르고 무슨 일이 있는지도 모르고 합심해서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걸 선하게 풀어줬다라는 얘기를 이렇게 들은 기억이 나요. 여러분, 기도는 허공에다 대고 소리 지르는 거 아닙니다. 기도를 들으시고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여러분들 경험을 유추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목적을 가지고 내 기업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왔는데 막 기도하다가 보니까 엉뚱하게 누구를 위해서 중보기도하고 있는 거 체험하신 적이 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적어놨다가 그 사람한테 물어봐. 그러면 그 사람 무슨 일이 있었다니까. 예, 하나님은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을 쓰시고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시고 기도하는 사람을 능력 있게 하시고 기도하는 사람들을 좋아하시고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간다는 사실을 믿어지면 한번 아멘합시다. 오늘 한국교회가 예배당이 없어서도 문제가 아닙니다. 조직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돈이 없어서도 문제가 아닙니다. 프로그램이 없어서도 문제가 아닙니다. 교회, 교회마다 기도의 불이 꺼졌다 그 얘기. 성도들의 심령 속에 목사들의 기도 소리가 끊어졌고 장로, 권사, 집사들의, 청년들의 기도 소리가 끊어졌다 그 얘기예요. 그러므로 우리만큼만이라도 너는 왜 안 하냐라고 정죄하기 전에 우리만큼만이라도 합심기도의 능력을 우리가 안다면 나라와 민족을 위해 한국 교회를 위해 저 북녘 땅이 저 공산 세력들이 얼마나 지금도 우리나라를 무너뜨리려고 합니까? 하나님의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합니까? 정치인들의 탈을 쓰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합니까? 이런데 여러분들이 합심해서 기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지만 우리가 이월 달에 금식하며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이 나라 살려줬잖아요. 예? 금식하자 할 때 다 금식한 거 아니에요. 안 한 사람은 찔리겠지만 다 했다라고 믿습니다. 표정 관리 잘해라 성혁아. 우리의 기도를 반딧불 갖고 조그만 기도죠. 합심하는 기도를 나는 들어줬다고 믿습니다. 앞으로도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십시오. 어떠한 환난, 고난, 역경, 핍박, 역, 또 환난이 와도 두려워하고 놀라지 마십시오. 그것을 타파하고 그것을 이기게 하시고 그것을 승리케 하실 뿐만 아니라 화가 변하여 축복의 길로 바꾸시는 하나님 전능자가 나와 여러분들 편이라는 걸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